안녕하세요, 여러분. 태풍 때문에 옥수수 많이 넘어졌습니다. 들깨 관리 잘 하기 때문에 엄마는 지금 옥수수 자르고 있어요. 여기 우리 들깨 밭입니다. 들깨, 들깨가 잘 크고 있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 와, 이렇게 들깨 따서 삼겹살 구워서 같이 먹으면 엄청 맛있을 거예요. 어떤 분은 깻잎 사서 어, 간장 담아요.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엄마는 이렇게 하면은 허리 너무 아픈 것 같은데. 음, 풀 다 뽑고 옥수수 잘 잘라주고. 오늘 아침에 비 많이 왔어요. 지금 비 좀 그쳤는데 엄마 계속 비옷 입고 있습니다. 비옷 입으면 좀 덥고 불편해요. 그러게도 비 가끔 조금 와요. 옷 젖으면 감기 걸릴 수 있으니까. 음. 엄마 그렇게 일 계속합니다. 매일 바빠요. 쉬는 시간도 엄마 알아서 해요. 우리는 아침에 같이 오고 점심에 오빠 학원 가야 돼요. 저는 임신이라서 여기 계속 있으면 너무 힘들어서 집에 가서 좀 쉬, 쉬어요. 엄마 여기 오후에 혼자 일하세요. 엄마 안녕하세요. Xin chào mẹ. Xin chào.
안녕하세요. Xin chào mọi người.
<laughs> 엄마는 여러분 응원 많이 해줘서 너무 행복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엄마 월급 받은 날 어, 다음에 더 행복하고 일 힘도 나는 것 같아요. 너무 열심히 하고 빨리 합니다. 엄마는 오십 넘었는데 계속 이렇게 속해서 일하면 진짜 허리가 아픕니다.
와, 들깨 풀 좀 뽑아줘야 돼요. 안 뽑으면 풀 나중에 너무 커서 들깨 안 커요. 여러분, 들깨 지금 주문해도 되는데 우리는 음, 하루 많이 못 따요. 들깨 잎, 깻잎, 깻잎 우리 이렇게 키워서 큰 깻잎, 큰 잎만 따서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엄마 계속 옆에 있고 같이 이야기하고 네, 도와줘요. 엄마는 일 너무 잘 하세요, 여러분. Mẹ ơi, đi ăn trưa, 엄마 점심 먹으러 가요.
Biết. Đi ăn trưa thôi, đói bụng rồi.
<laughs> 엄마 배고파요.
시간 너무 늦었어요.
오빠, 지금 두 시입니다.
못 파요, 나도.
배고파.
Cơm rau cũng ngon no.
엄마 그냥 밥하고 야채 그렇게 먹어도 괜찮다고.
어, 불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응. 네, 오늘 불고기 먹어요. 엄마, 저기 불고기 먹어요.
장모님 여기 기억나세요? 여기.
Mẹ còn nhớ chỗ này không? 엄마 저기 기억나요?
Có. Đây hôm đi ăn tối cùng ông bà.
아, 엄마 기억나요.
<laughs> 아, 맞아.
그때 부모님 같이 먹었던 식당.
부모님, 맞아, 맞아.
Ăn ăn tối.
날씨가 오늘 좀 아, 좋습니다. 바람도 부르고 비가 안 오고. 와, 엄마 너무 시원한다고. 엄마 오늘 잘 웃었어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우리 엄마 옛날 때 진짜 예뻤어요. 왔습니다. 아, 어디 가요? 사십오 번이에요. 여기 앉으세요.
장모님 김치 자르고 싶어요?
네, 재미있어요. 베트남에서 이런 거 없잖아요. <laughs> 엄마도 그거 좋아해요.
아, 김치 자르는 거 좋아해?
그, 아니, 무김치 잘 먹어요.
아, 응. 아, 무김치. 아, 좋아하시니까? 아.
Mẹ ăn lấy một miếng ăn luôn. 아, 이것도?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당신 잘라야지.
괜찮아요. 엄마 좋아해요. 좀 잘라봐야죠.
야, 한국, 한국 체험이에요?
아, 한국 김치 자른 체험.
음, 체험. 아,
Mẹ thấy thế nào? Có thấy vui không? Ừ, đấy ba 엄청 좋아하잖아요.
아, 베트남에 저런 거 없으니까?
아, 김치 맛있고 예쁘고.
Đi nhà hàng đông thì có vui lại còn
식당 사람도 많고 맛있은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아, 식당에 사람도 많고.
아.
음,
엄마 웃, 웃으면 진짜 예쁘죠?
예.
엄마는 아, 김치 너무 안 매우면 좋아합니다. 잘 먹어요.
아, 매운 거 많이 못 드시니까.
네.
음. 와, 맞다.
이거, 이거도 주세요.
예.
빨리 먹어요. <laughs> 배고프니까.
음. 음. 배고프니까 반찬 다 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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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도 배고프니까.
<laughs> 장모님 또 배고프니까. 음.
엄마 이거 드셔봐요. 먹어봐요. 잘 먹지?
음.
엄마 잘 먹어요. 빨리 익으라, 빨리 익으라.
<laughs> 빨리 익어라.
빨리 익으라.
<laughs>
Mẹ đảo đi. À, đảo cho nó vui. Đảo lên đấy.
음, 맛있겠다.
음,
안녕하세요.
맛있는 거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기분 좋아요?
안 해도 돼.
아, 그래? 다 익었어?
배고프니까 다 먹을 거예요.
어, 먹어도 돼요. 살짝 익으면 돼, 불고기는.
어,
고기 먼저 드리세요.
어.
Vừa vừa thôi đừng có chín đó.
<laughs> 엄마 천천히 익어야 돼.
아, 조, 조금만 먼저 뜨세요.
안 익을까 봐. 아, 아.
조금 익어서 그다음 먼저 드리고 조금만 드리세요.
국, 국물, 국물 뭐.
그리고 익혀서도 먹으면 되니까.
맞아요.
아, 자, 드셔보세요.
엄마 먹어봐요.
익었나 먼저.
Mẹ ăn, mẹ ăn ngon.
네, 네, 안디.
Mẹ ăn đi.
네, 안디.
Chồng ăn đó.
엄마 진짜 배고파요.
예, 엄청 배고파요, 지금.
이거 엄마 잘 먹어요.
아, 불고기 좋아하시죠?
어, 좀 부드럽고 좀 달고 안 매우니까.
네. 음, 맞아.
Ngon không mẹ?
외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한국의 불고기예요.
아, 맞아요.
음.
오빠도 드릴게요.
네, 주세요.
이거 익었나?
익었어요? 조금만, 나도 먼저, 먼저 요거만 먹고, 나중에 또 익혀서 먹으면 돼요.
어. 네. 한국 먹으면 이거 안 들지?
들어도 돼.
들어도 돼요?
어, 관계없어.
음, 고기 엄청
불고기, 불고기 들어야지. 불고기 접시. 그치? 어, 어, 뜨거워?
뜨거워.
고기 넣고 그냥 먹어봐요. 그냥 먹어. 고기 먼저 먹어봐요.
음,
어때요? 맛있어요?
국물 맛있겠다.
음.
와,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laughs>
엄마는 국물 좋아해요. 밥하고 국물 잘 먹어요. Mẹ ơi, lấy thịt ăn mẹ ơi. 고기. 고기 드세요. 베트남에서 불고기 없어요. 그냥 소고기 샤브샤브 많이 먹어요. 맛있어요, 오빠?
맛있어요.
배고프니까 정신이 없지.
완전 맛있어.
음.
고기 드시라 그래.
맛있다.
또 드려.
음, 엄마 먹어요.
또 드려. 맛있어?
더, 더, 더 드려요. 사위 좀 줘봐요.
Ăn đi, lát cho mẹ vừa thôi.
엄마 조금만 줘. 오빠도 먹어요. <laughs> 엄마 고생했으니까 많이 드세요. Mẹ ăn nhiều vào. 많이 드세요, 엄마. 오빠도 고생 많이 했으니까 많이 드세요. 음, 드릴게요. 아유, 고기 여기 큰 거. 큰 거 오빠 줘요. 오빠. 아, 열심히 하고 건강하세요. 여러분, 영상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른 영상 또 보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